문제거든요. 그리고 홀수 말고 짝수로 갖고 왔어요. 일단 알았지? 이거 한번 보자. 첫 번째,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지 않는 동사로 알맞은 것은 그랬어. 근데 목적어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로 쓰지 않는 동사래요. 그럼 일단 목적격 보어가 있는 동사는 뭔데? 몇 형식 동사인데? 5형식 동사네. 맞아요? 그럼 얘는 지금 5형식 동사가 목적어랑 목적 보어가 있는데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 놈이 뭔가요? 해가지고 제끼면 되겠다. 그치? 대표적으로 to부정사가 오는 놈 뭐냐면 여기 allow, enable, help, cause. 요거는 선생님이 뭐 알려줄 수 있는 게 없어. 외워야 돼. 이런 것들은 to부정사가 오고요. watch라고 하는 우리가 지각 동사는요. 뒤에 어떤 형태가 오냐면 기본적으로 동사 원형이랑 ing가 올 수 있죠. to부정사는 안 돼. 정답은 3번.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어가 아닌 것은 그랬어. 그럼 밑줄 친 부분에 보어가 아닌 것은이니까 보어라고 하는 거는 몇 형식 문장에 있었냐면 2형식 문장에 있었어. 맞죠? 그래서 주어가 보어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같은 의미를 나타내거나 혹은 보충 설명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기억나죠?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문장 My father was a pilot. 우리 아빠는 뭐래? 파일럿이래. 파일럿은 뭔데? 비행 조종사야. 그러면은 우리 아빠는 이겁니다 하는 여기 지금 뭐 나왔냐면 be동사가 나왔네. 그럼 be동사가 나왔다는 건 얘는 지금 2형식 동사라는 거고 우리 아빠가 곧 파일럿이니까 보어 맞네. 주격 보어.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weather is very good. 자, the weather 날씨가요 어땠냐면은 is 뭐뭐 했대요. 또 be동사 나오고 날씨가 좋다. 날씨에 대한 보충 설명 해주고 있으니까 얘도 주격 보어 맞네. 그 다음에 또 아까 우리가 주격 보어 말고 두 번째 보어가 뭐가 있었냐면 방금 말한 5형식 동사에도요. 요렇게 하면은 요도 보어잖아. 맞지? 얘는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주는 목적격 보어야. 그러면 세 번째, people 사람들이요 will think 생각할 거래. 목적어 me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honest 솔직하게 생각할 거래. 그럼 목적어 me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얘는 목적격 보어네. 맞아요? 네 번째, he gave me this flower. 그가 나에게 뭐 했냐면은 꽃을 줬어요. 자, 요거는 어떤 몇 형식인지 보니까 우리가 요거 기억나나? 4형식 문장. 뭐뭐를 주다라고 하는 수여 동사였어. 그럼 얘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간접 목적어랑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하는 직접 목적어가 필요했어. 맞지? 그러면 얘는 나에게 꽃을 줬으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야. 그럼 얘는 지금 this flower는 보어가 아니고 뭐냐면 직접 목적어네. 정답은 4번이고요. 5번까지 보시면 we painted the walls야. 우리가 paint 칠했어요. 뭐를? The walls. 벽을. 근데 어떻게 칠했냐면 red. 빨갛게 칠했어요. 그럼 벽에 대해서 해주는 목적격 보어네. 됐나요? 자, 요렇게 해서 얘도 목적격 보어고요.
정답은 4번 됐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시면 어법상 틀린 거래. 뭐가 틀린지 안 나오고 어법상 틀린 걸 찾으라고 나오는 거는 전체 범위니까 하나씩 잡아야 돼. 자, 1번 보시면 My brother heard me to talk이야. 우리 형이, 우리 오빠가 heard, 들었대. 자, hear라고 하는 거는 지각동사였어, 맞지? 근데 바로 위에 설명했지만 지각동사는 목적어랑 목적 보어를 가질 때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온다고 얘기를 했어, 맞지? 그럼 여긴 to talk이 아니라 뭐가 와야 돼? talk이나 talking이 와야 돼. 정답 바로 나왔네. 그래서 고칠 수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to talk이 아니고 talk이나 talking이 와야 합니다. 자, 두 번째 2번 보시면은 What made him so angry? 무엇이 그를 이렇게 화나게 했니? 그랬으니까 얘는 지금 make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의 목적어 him, 그를 어떻게 만들다 라고 하는 형용사가 왔네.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럼 맞네, 그치? 그 다음에 이거 많이 물어보는 게 angry랑 angrily가 나올 것 같아. 형용사 부사 고르세요 하는 거니까 make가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는 건 형용사예요. 그럼 부사는 안 되죠. 다음 3번에 보시면 he seemed to be annoyed야. 이건 두 개 다 물어보는 거야. seem to be 자체가 어떻게 어떻게 보이다 라는 뜻인데 annoyed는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짜증이 난 거잖아. 짜증을 나게 하면은 annoying이고요. 짜증이 난 거면 annoyed야. 근데 그가 내 큰 목소리 때문에 짜증이 났겠지. 그럼 수동으로 annoyed 과거 분사 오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I'm sorry to hear that. 나 미안해가 아니고 나 그거 유감이다. 걔가 화났다니 정말 안타깝다. 이런 거지. 됐어요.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넘겨보시면 20번. 자, 옳은 문장을 모두 고르래. 자, A번부터 볼게요. 자, food. What is imported from other countries is expensive야. 그러면 주어는 food고요. 보니까 여기 지금 전체 주어의 동사는 is네. 그럼 what절 요렇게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해. 우리가 분명히 what절 앞엔 선행사가 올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what절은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그럼 옆에 does 선행사가 있으니까 얘는 what이 아니라 뭐가 와야 되냐면은 that이 와야지. 그치? 꾸며주는 거니까. 그럼 A번 틀렸고요. B번 보시면 you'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 하는 게 좋냐면 write a list. 리스트를 쓰는 게 좋겠다. 근데 어떤 리스트냐면 of which you need to buy야. 너가 사야 되는 것들을 리스트를 쓰는 게 좋겠다 그랬는데 여기는 지금 뭐가 없냐면 A번이랑 반대야. 너가 사야 하는 그것들 해야 되는데 그 선행사가 없어. 그럼 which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 선행사가 포함이 돼 있는 what이 와야지.
그래서 너가 사야 할 그것들 포함되어 있는 그 뜻을 포함을 해야 되니까 너가 사야 되는 것들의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C번 보시면 당연히 그러면 A, B 틀렸으니까 정답은 C, D일 텐데 한번 볼게. The cheesecake that you baked야. 그럼 얘는 얘가 주어고요. That you baked가 이렇게 되겠네. 그럼 너가 구운 그 치즈케이크이고 선행사가 있으니까 얘는 그냥 맞네. 목적격 관계 대명사. D번 보시면 I wonder, 나 궁금해. 뭐가 궁금하냐면 the reason why. 요거는 그 이유에 대한 관계 부사를 사용할 거니까 why절. 맞죠? 이유를 나타내는 관계 부사 why. 그래서 둘 다 맞는 거였고요. 자, 내려보시면 마지막. 후. 자, 항해를 좋아하는 나의 할아버지는 바다 근처에 사신대. 그러면 나의 할아버지는 할아버지인데 우리가 한국 문장을 이렇게 구조 분석을 해보면 주격 관계대명사 사용해서 항해를 좋아하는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은 항해를 좋아하는 나의 할아버지는 바다 근처에 사신다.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얘는 지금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my grandfather who 한 다음에 love는 love인데 3인칭 단수예요. 그쵸? 그러면 loves 하고요. 항해니까 sailing까지 했어. 이렇게 절 묶고 나서 이 사람이 뭐 하냐면 산대. 어디 사냐면 lives 바다 근처에 near the sea 요렇게 할 겁니다. 됐나요? 그럼 여기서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분석까지. 영상 어렵지 않았죠? 자, 여기까지.